안녕하세요. 짬누나입니다. 육군기술행정병 이천이십오 년 이월 입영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. 접수기간은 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 목요일 십사 시부터 이십사 년 십일월 육일 수요일 십사 시까지입니다. 지원서 접수 보이시죠? 군지원 안내, 지원서 작성, 수정, 취소해서 통합지원서 작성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 지원 자격은 십팔 세에서 이십팔 세, 병역판정검사 결과 일에서 사 급 현역 대상자가 되겠습니다. 모집 인원은 사천삼십칠 명이 되겠습니다. 일 차 합격자 발표는 이십사 년 십일월 십구일 화요일 열 시입니다. 신체검사, 면접, 서류 제출은 일 차 선발 합격자에 대해 응시지역 병무청별로 별도 안내를 할 겁니다. 그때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, 신체검사는 병역판정검사를 받지 않고 지원한 사람만 실시를 하고, 면접은 면접 대상 군사특기에 지원한 사람에 한하여 실시를 합니다. 두 개 군 이상 중복 지원자는 한 번만 통합해서 면접을 실시하면 되겠습니다. 신체검사 면접 일정은 사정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. 일 차 합격 발표 후 반드시 수험표에 기재된 일자와 장소를 확인하셔야 합니다. 서류 제출 일 차 합격자 중 대상자에 대해 제출 서류 제출 방법 및 기한 등을 안내합니다. 응시지역 병무청에서 안내한 일자까지 서류 제출을 최종 합격 발표일 십사 일 전까지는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됩니다. 이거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 어떻게 될까요? 선발 제외됩니다. 최종 합격자 발표일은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 열 시입니다. 일 차 선발자에 한해서 신체검사, 면접, 범죄경력 조회 등을 거쳐서 고득점 순으로 해서 최종 선발합니다. 입영 일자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중입니다. 최종 합격자에 대해 생년월일이 빠른 순으로 전산 결정됩니다. 여러분들 중에 어, 이월도 언제 몇째 주에 며칠 날 해요? 이렇게 물어보시면 된다 안 된다? 안 됩니다. 왜냐? 육군은 워낙 인원이 많기 때문에 매주 들어갑니다. 입소를 매주 하기 때문에 합격 되시는 그 수험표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합격 통지를 받은 그 병무, 병무청의 그 곳에 보시면은 날짜가 찍혀요. 그래서 합격 통지를 받아야 여러분들이 언제 입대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. 저한테 물어보셔도 저도 알 수 없다는 거를 말씀드릴게요.
지원 시 유의사항은 지원서 작성 시 전공학과, 자격, 면허, 가산점 등을 빠짐없이 정확히 입력하셔야 합니다. 학교에서 발행한 각 증명서에 전공학과가 재학, 휴학, 수료, 졸업 입력이 돼 있어야 돼요. 지원서 작성 시 전공학과가 조회되지 않을 경우에는 지방병무청에 문의하시면 됩니다. 고등교육법 제이십 조를 보면 학교의 학년도는 삼월 일일부터 다음 연도 이월 말일까지예요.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예를 들어줬죠. 이십삼 년도 삼월 일일부터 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는 일 학년입니다. 일 학년 재학, 휴학, 중퇴로 입력을 하셔야 돼요. 이십사 년 삼월 일일 이후는 이 학년 재학, 휴학, 중퇴로 입력을 하셔야 합니다. 일 학년을 마치고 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일 이전에 휴학한 사람이 휴학증명서상 이 학년으로 기재되어도 일 학년 수료로 배점이 됩니다. 육 년제 대학은 학제에 따라 학년을 기재하기 바랍니다. 예를 들어서 예과 이 년 수료 후 본과 일 학년 재학 중이면 학년은 삼 학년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. 자격 면허는 접수 마감일 이전에 소지하여야 하며 가산점 중 봉사활동, 헌혈은 접수 마감일 기준 최근 일 년 이내만 인정됩니다. 지원서 작성 내용은 접수 기간 중에만 확인 수정 등 가능하므로 필요한 경우 현역복무 지원서 출력하여 보관하세요. 지원서상 전공학과, 자격, 면허 등 누락, 착오 입력한 경우 선발, 제외, 불합격 될 수 있어요. 일 차 합격 후에도 불합격 될 수 있습니다. 군사특기 지원 가능한 신체 등급 및 신체 요건이 상이하여 신체 제한 사유가 있는 경우 지원 불가 또는 선발 제외됩니다. 여러분들 확인하는 방법 밑에 이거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게 어디인지 잘 보시고요. 신체 사항에 맞게끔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병역판정검사 결과 통보서 확인은 병무민원, 병역판정검사, 병역판정검사 조회 및 발급, 병역판정검사 결과 통보서 조회 및 출력에서 하시면 되고, 이 차 심리검사 결과 등 정밀검사 대상자 여부 확인은요. 병무민원, 병역판정검사, 병역판정검사 조회 및 발급, 병역판정검사 건강검진 결과 조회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
군 병력 운영 등 사정에 따라 입영 부대별, 특기별, 모집 인원은 변동될 수 있으며 입영 후 귀가 또는 연기 후 재입영자 등으로 인해 실제 선발 인원은 계획 인원보다 적을 수 있습니다. 육군 기술행정병으로 선발되어 입영하는 부대는 기초군사훈련을 받는 부대이며 복무부대는 무작위 전산분류를 통해 결정되므로 입영부대 선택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. 입영부대가 군 복무할 부대는 아닙니다. 최종 합격자의 입영일이 학사 일정 종료 전에 결정될 수 있으니 이 점을 유의하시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. 최종 합격 시 학사 일정 종료 후 입영 사유로 연기 불가합니다. 최종 합격자 발표일 칠 일 전까지 접수 취소 가능합니다. 단이 있죠. 접수 마감 후 일 차 합격자 발표일까지는 접수 취소 불가합니다. 육군 수송운용병 지원 시 참고사항인데 이십사 년 이 회차, 이십사 년 오월 입영부터는 육군본부 방침에 따라 일종 보통 면허 이상의 소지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입영입니다. 육군기술행정병 모집인원인데 여기에 보면 육군 훈련소 모집인원은 보이실 거예요. 사천십칠 명입니다. 엄청나게 많은 인원들을 지금 모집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건 뭐다? 특기명입니다. 특기명에 이 특기명이 나하고 잘 맞는지, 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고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 중에는 어 이게 미달이 되니까 이거 한번 신청해 볼까? 그렇게 해서 군대 가면 정말 피눈물 흘리십니다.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미달되는 건 왜 미달이 된다? 남들이 봤을 때 힘들기 때문에 신청을 안 할 수 있는 확률이 큽니다. 무조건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조금 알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뒤에도 이렇게 쭉 나올 텐데요. 지금 보면 수송 운용이에요. 차량 운전인데 예전에는 차량 운전을 어, 서부, 동부 해가지고 지작사에서 별도로 모집을 했는데 저번 일월 달부터 지금 그렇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그 얘기는 육군 훈련소에서 다 인원을 훈련시키고 난 다음에 재분류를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렇다고 저한테 뭐 공식적으로 그 다음에 뭐 그런 얘기를 들은 건 없는데 제가 지금 육군이 통합되고 있거든요. 거의 다 통합이 됐어요. 통합이 되면서 훈련하는 것도 통합되지 않았을까 추측만 합니다. 이번에도 예, 지작사 서부 동부 없습니다. 수송 운용 차량은 육군 훈련소만 모집한다는 거 그거 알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 기술행정병 지원시 필독사항 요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육군기술행정병 지방청별 전형 일정입니다. 신체검사하고 화상면접 다 각각 어디를 신청하셨냐에 따라서 다릅니다. 그래서 지방청별로 날짜가 다르기 때문에 잘 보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육군기술행정병 화상면접 실시 특기입니다. 특기명에 따라서 어떤 특기는 면접이 있고 어떤 특기는 면접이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요. 준비하시면 되고, 중졸 특기병 같은 경우는 면접 특기가 용접, 기계공작, 수송 운용, 견인 차량 운전, 구난 차량 운전입니다. 육군기술행정병, 해군, 해병대, 공군, 중복 지원자 중 상기 면접 특기에 해당하면 통합 면접 실시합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? 한 번만 실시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. 여러분들이 군대를요, 어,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. 어떤 특기병에도 가면 나는 할 수 있어. 나는 체력이 좋아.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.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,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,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, 이럴 때는요, 여러분 군대는요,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. 여러분들이 어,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? 다릅니다. 제가 육군에서 이십사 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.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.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. 어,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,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.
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